다양한 색채와 위트를 담은 브랜드 폴스미스입니다. 폴스미스는 천구백칠십 년 창업자 폴 스미스에 의해 런칭된 영국의 대표적인 패션 브랜드입니다. 브랜드의 오리진은 영국이지만 이 폴스미스 시계의 제조는 스위스와 일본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폴스미스의 아이콘으로 꼽히는 멀티 스트라이프 패턴은 레인보우 패턴이라는 애칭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독특한 컬러가 조합된 디자인으로 현재까지 폴스미스의 대표적인 디자인 패턴으로 꼽히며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폴스미스는 다양한 색채를 활용함과 동시에 클래식한 영국적 스타일의 위트를 가미한 디자인을 적용해 남성복뿐만 아니라 패션 전반, 그리고 다양한 잡화 상품 등을 통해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것에서 영감을 찾을 수 있다. 만일 찾을 수 없다면 다시 한번 보라. 폴 스미스가 한 말처럼 그는 생활 전반의 다양한 것들에서 영감을 받는 디자이너입니다. 행운의 상징이라고 생각하는 토끼를 오브제로 제작하기도 하고 시계 날짜창에 토끼 그림을 넣어 매월 칠 일이 되면 토끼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게 한 것도 그의 위트와 감성을 고스란히 담은 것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폴스미스의 디자인 철학인 Classic with Twist는 클래식의 변형이라는 의미와 함께 위트 있는 클래식으로도 해석되고 있습니다. 폴스미스는 과감한 컬러 배색과 유니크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남성복이나 다른 패션 제품에서도 볼 수 있었던 것처럼 시계의 스트랩이 투톤 컬러이거나 꽃무늬가 프린팅된 가죽 밴드, 보색을 활용한 대비된 색상의 다이얼창, 그리고 시간을 표시하는 인덱스에 적용된 알록달록한 컬러 등은 폴스미스만의 디엔에이를 잘 드러내는 특징입니다. 폴스미스는 패션 브랜드답게 다양한 남녀 모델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커플 모델, 선물용 시계 등 꾸준한 판매가 이어지고 있는 폴스미스. 기본적인 디자인의 시계를 하나쯤은 가지고 있는 고객님들께 색다른 감성으로 추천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미국의 브랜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네이비실 시계로 잘 알려진 브랜드 루미녹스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베리 코엔이라는 창립자에 의해 루미녹스는 미국에서 런칭되었습니다. 루미녹스의 루미는 라틴어로 빛이라는 뜻이고 녹스는 밤을 뜻합니다. 빛나는 밤, 바로 루미녹스의 핵심 기술인 야광 기술을 앞세운 네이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십오 년 이상 자체 발광 시스템을 집중 연구하여 독보적인 야광 기술을 보유하게 되었고 네이밍에도 고스란히 그것을 드러낼 만큼 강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루미녹스는 미국의 네이비실 시계로 가장 잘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미국 특수부대, 특수경찰에서 사용되는 시계인 만큼 가벼운 경량성과 튼튼한 내구성, 남성적인 디자인이 특징적입니다. 그러면 루미녹스의 핵심 기술인 야광 기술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루미녹스의 야광 기술은 엘엘티 시스템이라고 불리고 있는데 루미녹스 Lightning Technology System의 약자입니다. 이 기술은 기존의 형광시계가 사용했던 기술인 슈퍼 루미노바라는 도료를 사용하는 것과는 달리 트리튬 가스 튜브를 사용하여 이십오 년 이상 계속 자체 발광하게 하는 기술인데요. 기존의 야광시계에 사용되는 슈퍼 루미노바라는 도료는 밝은 환경에서 빛을 흡수하고 어두운 곳에서는 흡수했던 빛을 방출해내는 형태이기 때문에 축적되어 있던 빛이 다 소진되면 더 이상 야광 기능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엘엘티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트리튬 가스 튜브는 원소 자체가 튜브 내에서 발광하기 때문에 외부의 빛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알아서 빛을 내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항상 똑같은 밝기의 빛을 유지하는 기술인 것이죠. 루미녹스가 특수부대 시계로 선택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기술 때문이기도 한데요. 보통 특수작전은 밤에 투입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외부의 광원이나 특별한 버튼 작동 없이도 또렷한 야광 기술을 이용해 어두운 환경에서도 시간을 잘 알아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루미녹스의 대표적인 기술인 엘엘티 시스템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루미녹스는 스위스 메이드로 만들어지고 가벼운 경량과 내구성에 비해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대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군용시계나 아웃도어를 좋아하시는 남성분들에게 추천해드리면 좋을 브랜드입니다. 여성 모델은 남성 모델과 디자인은 같지만 사이즈가 다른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루미녹스였습니다.
합리적인 가격대의 미국 브랜드 타이맥스입니다. 타이맥스 시계는 저렴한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지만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히스토리만큼은 여타 명품 시계 못지않은 시계 브랜드입니다. 십만 원 이내의 저렴한 시계부터 다양한 기능을 탑재한 스포츠 시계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한국에서는 위켄더 시리즈가 가장 유명합니다. 기능 및 스타일에 따라 시리즈가 구분되어 있으며 십 대부터 사십, 오십 대까지 폭넓은 타겟 연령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타이맥스는 기능과 스타일에 따라 라인을 분류할 수 있습니다. 크게 스포츠 라인과 weekender 라인으로 나누는데, 먼저 스포츠 라인은 Train Smarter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스포츠 트레이닝 시에 필요한 성능이 강화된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중 아이언맨 시리즈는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마라톤이나 철인 삼 종 경기에 특화된 시계로 사랑을 받았습니다. 가볍기도 하고 페이스를 스스로 조절하기 위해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스포츠 시계입니다. 저렴한 가격대로 최고의 가성비 시계로 불려지기도 하죠. Weekender 시계는 나토 밴드를 자유롭게 갈아 낄 수 있어 소비자 자신이 원하는 컬러나 디자인으로 변화를 주며 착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심플한 디자인에 자유자재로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이 Weekender 시리즈는 연령대를 가리지 않고 국내에 멋을 아는 패션 피플들이 사랑하는 시계이기도 합니다. 다른 아이템들과 믹스 매치함으로 자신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커플 아이템으로도 많이 판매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타이맥스는 Indiglow라는 기능이 있어 용두를 누르면 다이얼에 불이 들어오는데 어두운 곳에서 시계를 볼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핀란드 브랜드에 대해 살펴봅시다. 스포츠 시계 롤렉스 순토입니다. 순토는 천구백삼십육 년 토마스 볼로넨이라는 창립자에 의해 런칭되었습니다. 원래 순토는 나침반 사업으로 시작된 회사이며 영국인 다이버가 순토의 나침반이 수중에서 작동하는 것을 발견한 후 천구백육십오 년 첫 번째 순토 시계가 탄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타 스포츠 시계 브랜드와는 달리 북유럽 감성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며 이천십육 년 아이에프 디자인 어워즈에서도 본상을 수상할 정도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순토가 가장 자신있어하는 특징 중 하나는 무브스카운트 어플리케이션과의 연동으로 자신의 스포츠 기록을 다이어리처럼 볼 수 있고 상세하게 분석된 데이터를 개인에게 맞는 독특한 맞춤 옵션으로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순토 시계를 찾으시는 고객님들은 대부분 어느 정도 순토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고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포츠를 즐겨하시고 아웃도어 활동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텐데 각 시리즈에 적합한 스포츠들이 있으니 잘 선택하셔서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순토는 많은 스포츠 시계 중에서 좋은 브랜드 로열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나침반, 고도, 날씨 정보, 스포츠 기록, 경로 탐색 등 굉장히 다양한 기능으로 스포츠 파트너 개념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순토는 일부 제품에 한해 지피에스와 글로나스를 동시에 사용함으로써 사용자의 위치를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감지하며 모바일 앱 연동을 통하여 자신의 운동 기록을 정밀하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도 그런 운동 분석 기능이 있지 않느냐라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스마트폰의 가장 큰 단점은 배터리가 소모되면 더 이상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점과 아웃도어 환경에서 전파가 안 잡히면 핸드폰 사용이 무용지물이 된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단점을 보완한 것이 바로 정밀함과 데이터 측정을 자랑하는 순토 시계입니다.
또한 스포츠 시계이지만 네모나고 투박한 디자인이 아니라 세련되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패션성까지 더한 시계 브랜드입니다. 각 시리즈별 다양한 기능과 특화된 아웃도어 활동이 있으니 매장에서 보유하신 기능표를 참고하시고 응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스포츠계의 롤렉스 순토였습니다.